안녕하십니까, 드림칸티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지금 밀양 방면으로 지금 달려가고 있는데 여기는 청도입니다. 청도 쪽을 지나가고 있고 여기서 이제 조금 더 한 십팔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지금 한번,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가족들이랑 자, 밀양 방면으로 지금 열심히 달려갑니다. 자, 잠시 후에 장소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오늘 햇빛 쨍쨍이네. 맞지, 오빠는?
음,
오늘 햇빛 쨍쨍이. 아, 생각을 춥다 했는데 근데 나가니까 뭐 괜찮 괜찮네.
음. 차에만 있으면 돼.
아니, 경치가
이거 경치 좋다.
경치는 참 예쁘다. 아이,
자, 암새들. 자, 여기가 목적지 거의 다 왔습니다. 암새들에 왔습니다. 여기도 내려가는 길은 다 막았고, 노지에서 보니까, 어? 목적지가 여긴데 진입로는 다 막, 막혀 있고 도로에 차 세워가지고 들어갈, 아까 거기는 안네.
응. 아,
그러면
그러면 안 되지. 좀 추운데. 여기 있나? 그 내려가는 길 있나?
없어. 다 막았어 여기 다.
아, 왜 그래?
어?
왜 그래?
다 막았네.
아니, 근데 물 왜 이렇게 예뻐? 어? 강이 원래 물 그렇게 녹색 아닌데? 어?
음, 여기가 물 상당히 이쁘고 좋아서 여기 괜찮은 곳이었는데
신기하다. 장이,
지금 볼라드로 다 막혀 있습니다. 자, 이제 차를 어떻게 돌려야 되나?
와, 물이 진짜 예쁘다. 물 어떻게,
음, 정말 근처에 가면 물 예쁠 것 같은데.
어, 어떻게 찍어? 아, 신기하다.
음,
강이 원래 녹색 아닌데?
음,
여기는 신기하네.
지금 진입로가 몇 개가 있는데 전부 다 막아놨네.
응, 신기하다.
지금 더 이상 가면
어, 돌릴 수 있나? 조심, 조심.
없을 것, 없을 것 같아.
어, 이 길 좁은데.
더 이상 가면 뭐 길이 없, 모르지.
아, 돌릴 수 있나? 돌리는,
길은 좁아서, 길은 너무 좁다, 길이.
와, 씨. 좀, 조심해.
음. 와, 엄청 좁아서 되겠나 싶더니만 아이고 되네.
아,
야, 진입 밀양 암새들 공원에 왔는데 진입로가 모두 막혀 있고 도로에 차를 세우고 텐트를 피칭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우리하고 맞지가 않습니다. 전부 다 막혀 있습니다.
오면 뭐 텐트 필 필요 없는데.
음, 아까 거기 활성교가 제일 나은 거야. 이렇게 텐트 펴야 돼. 이렇게.
이, 슈, 슈, 슈.
야, 여, 여 진짜 놀, 응?
조심, 조심, 조심.
여름에는 진짜 물, 발 벗고 물 들어가가 물 놀아도 되겠다.
와, 와, 물 한 번아. 물 잘 내려가네.
음.
오,
길을 막아버리면 되나?
조심.
내가 이쪽으로 깜빡이를 넣었잖아, 이 아저씨야.
여기 캠핑카 많네.
응, 응,
몇 대 있네. 좀 넓은, 끝이야?
응, 끝이야.
뭐야? 그럼 거기 하, 여기 안으로, 어, 안으로 하자.
어?
안으로.
이, 이쪽. 원래 우리가 목적하던 암새들에는 가질 못하고 통제로 인해서 여기 활성교로 다시 와서 여기서 좀 지내다가 다른 목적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야, 아까 여기 밀양 암새들보다는 지금 좀 경치 배경은 좀 떨어지는 곳이지만 여기에 주차할 곳도 있고 여기도 나름 상당히 좋습니다. 자, 구역은 지금 이 정도 사이트에 이 정도 면적이고 차량 한 오십여 대 정도는 뭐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많은 지금 캠, 캠핑카하고 승용차 그 다음에 모터홈도 보이고 카라반도 보이고, 요거는 저의 차, 예, 카운티 버스도 있습니다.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텐트 피칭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자, 장소는 요렇습니다. 이제 안에 들어가서 좀 먹고 놀아보겠습니다. 자, 저희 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열어보겠습니다. 자, 저희 집 내부 모습은 상당히 더럽습니다. 아이고, 뭔, 너무 많이 물건을 싣고 오는 바람에. 자, 여기가 안방이고, 자, 무시동 히터하고 바닥 난방으로만 자, 생활해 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준비하는 사이에 차들이 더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 아까 없었던 차들이 한 네 대, 다섯 대가 지금 더 들어와가 있습니다.
여기 좋은 점 뭐 있지?
음. 아니, 저 암새들이 이제 문, 이제 볼라드를 쳐놨으니까 일로 다 오는 거지. 저쪽에는 가지를 못하니.
아, 그렇겠네.
음.
아,
저쪽 갈락하다가 일로 온 거예요.
아, 그렇겠네.
전부 막았으니까.
음,
제일 뭐 가까운 자리가 여지 뭐.
음,
여기가 금시교 다리 밑이네.
음, 음식이야.
저, 저 안에.
응,
길 건너면 이제 금시당 맛집이라고 맛집도 있고.
응, 와, 물,
음. 여기로 한번 내려가 볼까?
음, 물 엄청 세게.
음. 요, 어닝 펼쳐도 되긴 되겠다.
어?
어닝 펼쳐도 되긴 되겠어, 우리도.
뭐, 나갈리는 뭐.
음.
추워 죽겠는데. 와,
야, 물들이, 야.
와, 예쁘다.
아니, 여름에 오면, 여는, 응?
여름 와야 되겠다. 어?
노름이,
음, 어, 상당히 물도 괜찮은데?
어, 물 깨- 깨끗한데?
어, 물도 깨끗하고, 저 안으로는 안 되겠지만은, 유, 유속이 빨라서,
오.
음, 이쪽, 이, 이쪽으로는 놀만해.
근데 여기 오니까, 아까 위에 괜찮은 여기 오니까 좀 차갑네.
음, 음, 음,
찬바람. 아? 이거 엄청 세게네.
음,
이게 저기 수영하시네.
음.
어?
이거는 보따이는 가능한 곳이다. 봐라. 어? 우리 보따이는 수영이 가능하답니다. 자, 한번 보자.
이렇게 물 이렇게 센데 어떻게 수영해?
응? 보따이는 가능하잖아. 나는 못해.
와, 진짜.
어? 나는 못해.
어, 아니, 이렇게는 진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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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위험하다, 이거.
응. 나는 못.
이렇게, 이렇게 쭉쭉 내려가네?
응. 음. 여름에, 여름에 한번 보자. 보따이가 수영하는지.
응.
응? 수영을 할 수 있답니다. 우리 마누라가.
위험하다.
음.
와, 이 자리는 좀 사람 많이 들어오네.
아, 이쪽에서 나오는 건 우리는 못 들어가네.
응,
여기에 높이 제한, 어, 이 점 오 미터 걸려가지고 우리 차는 못 가.
어, 어, 응.
여기 금시당 맛집으로 통, 기, 통하는 길은 저희처럼 카운티는 진입을 하지 못합니다.
뭐, 뭐, 다리 지나가면 되나?
높이 제한 이 점 오 미터입니다. 역시 오프로드 차들, 차들은, 어?
아, 어.
한 봐라. 오프로드 차들은 저렇게 저게 가능하다.
<laughs> 뭐야, 이거.
어. 우리 차들은 이런 게 안 돼.
와.
여기 길은 갈 수가 없어. 자, 사륜구동의 최고 장점. 자, 자, 지나갑니다. 자, 음, 음, 사륜구동의 최고 장점인 오프로드를 마음껏 갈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아, 멋지다. 응?
오, 어디까지 가?
뭐야?
어, 뭐야? 산 타고 앉았냐? 어? 뭐야?
와, 대단하다.
언덕을 타네?
와, 대단하다.
아이고, 못 찍었다. 다리 때문에. 오, 이야.
와, 그렇게 힘세나?
어, 어, 저기 언덕을 엄청나게 높은데.
그렇게 힘세나?
어, 저기로 올라가 버리네. 야. 아, 여기는 일반 캠핑카들이 들어오지 못하는 장소입니다. 아까 전에 봤듯이 사륜구동 전용 자동차들만 올 수 있는 그런 노지입니다. 아, 여기가 금시교, 금시교입니다.
어? 어?
금시교 다리 밑에 여기는 여름에 참, 어?
봐봐, 봐봐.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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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로 해네.
어.
뭐 구워 먹었다.
그래, 불로 뭐 구워 먹고 이렇게 정리 안 하고 이렇게 가버렸네.
아니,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네. 이렇게.
그러면 안 되지, 할맛이야.
엄마랑 많다. 지금 몇 다른 것 같다.
그래, 그렇게 하면 안 돼. <laughs>
아이고,
깨끗하게 정리해줘야지.
그렇지.
깨끗하게 정리해줘야지.
많다, 이거. 아니,
응.
산들이 둘들이 아직 엄청 많은데, 뭐.
그래, 엄청 많아. 엄청 많은데 원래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먹어야 안 돼?
환경오염도 되고 미관상 여기 시커멓게 돼 있으면 미관상 나 아프잖아.
응.
이 할머마,
그렇지. 그냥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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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하는 거는 재미, 재미있는데, 뭐.
깨끗하게 재를 다 들고 가야지. 깨끗하게.
그, 또 그런데 어떻게, 어떻게 들고 가? 다 치웠지. 돈만 이제 남았지. 와, 이거 뭐야, 이거 봐봐.
응?
이거 뭐, 이거 나, 나도 봤네.
그래, 석쇠판까지 다 버리고 갔네.
깜빡했겠지, 뭐.
까지 먹고 다 버리고 갔지. 예.
그냥 연방아, 자기 인생은 안 깜빡하고.
저 여기 앞에 밀양시 국궁장이 보이고, 자, 이쪽 길을 따라 쭉 오게 되면 여기는 금시당 맛집입니다. 여기서 편의점하고 식당이 같이 있는 곳입니다. 커피, 어, 커피하고 식당도 있어. 다 있네. 자, 이제 요 캠핑장 주변을 돌아보고 저희 차로 돌아갑니다. 어, 역시, 응?
응? 어.
오프로드는, 어? 위에 그냥 잔디밭에 올려가지고, 어.
위에
역시 좋네. 텐트들도 이런 저런 텐트들은 가격이 엄청 비싸지.
몇십, 몇백?
몇백이야.
오, 진짜.
어.
여기는 자리는 안 크는데 사람 많이 오네.
음. 음. 저쪽에 막았으니까. 음, 아, 암새들 막혀갖고 있는데 뭐 일로 올 수밖에 없지.
응.
근데 왜 막았어? 좋은 자리인데.
위험해서 그런 거. 위험해.
자, 우리 차로 돌아갑니다.
와, 그 불 냄새 나.
음, 음.
숯불. 나 한번 숯불로 새우 구워 먹고 싶다. 아, 커피 냄새 나.
아이고, 노래를 부릅니다, 우리 애들. 아이고, 전기를 빵빵 떼도 백 퍼센트네. 음. 자, 아이고, 날씨가 훨씬 더, 어, 좋아졌네. 어, 따뜻하네. 자, 여기 이 점 오 미터 높이 제한이 있어. 저희는 여기서 이 길로 걸어서, 자, 매점을
이게.
구경하러 갑니다. 금시당 맛집으로 갑니다.
아, 그래?
어, 이 화장실도 있었네. 어, 공용 화장실도 있습니다.
아, 어, 좋네.
어, 요,
이렇게 크냐?
요 화장실도 있었네.
아, 그럼 우리도 같이 쓰는 거야?
그래.
아, 그럼 일반 차 와도 상관없겠네.
어,
그, 그 뭐지? 그, 그 화장실 걱정 안 해도 되겠네.
어,
있나?
어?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가 금시당 맛집이야.
시, 맛집. 편의점 어디노?
응?
편의점. 카메라.
여기가, 여기가 주차장이고,
아메리카노.
음,
아메리카노 삼천 원이네.
카페 입구는 위로 올라가고,
커피? 그럼 밑에는.
음,
어.
정문으로 들어가야 되네.
곰탕.
사천 원이, 응?
곰?
뭐,
소머리 곰탕?
어,
아니야? 곰탕은 안 맵지?
그렇지. 거영 국물이잖아.
아, 그럼 밥 같이 좀. 이거는 또 어디에 맞춰야지.
들어가 보자. 둘째 주, 넷째 주 월요일 휴무입니다. 이 집은. 음, 식당도 있고 매점도 있습니다.
기본 필요한 관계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복음의 단단한 믿음으로 그 위에 서 있으면 이 하나님 안에서 주시는 자유와 얼마나 편안한지.
자, 우리 가족, 야, 돼지국밥. 아, 돼지국밥이 아니지. 소머리 국밥을, 어,
아까 식당에서 사오는 맞지?
어, 소머리 국밥이다. 소머리 국밥을 먹어보겠습니다. 내가 잘못 말했네. 어, 열어봐.
소머리 소머리 국밥이 뭐예요?
응, 열어보면 되지.
저 오늘 넘었네.
응?
지금다.
아, 안 열리노?
음, 밥.
아, 밥, 밥은 네 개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저기?
음, 밥은 됐어.
세 개만 할걸. 이거
들어.
음,
김치, 아, 김치 말고 고추.
음,
더 이상 못 틀어지지.
어, 이거 무.
음,
이건 끝. 소금.
저기?
음. 자, 메인, 오늘, 오늘의 메인.
이거 엄청 뜨겁대.
자, 소머리 국밥.
뜨거, 뜨거, 뜨거. 맛봐라면서 먹는 거야?
음. 아, 이제 먹읍시다.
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자, 오늘의 점심은, 자, 소머리 국밥으로 해결합니다. 음.
음. 음.
딴 거?
응.
무슨 딴 거?
이거 맛있어.
<laughs> 이거 안 맛있어. 맛있어.
안 맛있어.
오후가 이제 되어서 이제 해넘이 해가 지고 있습니다. 자, 다시
엄마 폰 안 갖고 왔어.
자, 우리 애들하고 같이 이렇게 한번 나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안녕.
음.
안녕.
자, 우리 애들 또 돌 던지기 시작합니다. 음. 야, 나무에 열매처럼 고드름이 달려있네. 참 신기하네요.
얼음 먹을래? <laughs> 얼음 먹을래?
음.
<laughs>
음.
얼음 먹을래?
어, 물살이 더 센 것 같다, 아까보다.
아빠 이거 봐봐.
아까 낮에보다. 오후 내니까.
아빠.
어, 얼음.
가자.
얼음 뭐, 뭐 어디서 뗐노?
저기. <laughs> 저기.
응? 음. 아, 여기. 응. 차분데 말라 만지노.
가자. 그 물, 물 한 거라. 내 거 안 가라.
음.
내가 깨니까 하나도 안.
우와, 오후가 되니까 정말 세다.
아니, 오후에 왜, 왜, 왜 그래? 오후에 되니까 왜 더, 더 심한데?
우와. 어, 더 심하네. 물살이.
물 이렇게 심하노?
음.
아빠 이거 쉽게 안 무섭다. 신기하다.
음.
오백 거기 오면 안 돼요. 금시야, 알았어? 위험해. 음, 아이고. 이렇게 될 거야. 도원아, 너 가면 안 돼라. 도원아,
자, 우리 식구, 자, 과자 파티를 합니다. 자, 과자 파티, 와! 해봐.
와!
음. 괜찮아요?
아이고.
이거 엄청 맛있어.
맛있어?
응. 나 갑자기 하고 싶은 게 있어. 아빠 뭐 먹고?
맥주.
응?
음.
음, 이렇게.
야, 이거, 이거는 버리지 마라. 응? 통, 이거는 진짜, 응? 좋네.
나 저걸로 뭐 할 거야?
크리스마스, 산타.
눈사람인데요.
눈사람이야? 아, 눈사람이야.
어, 어떻게 그걸 봐서 산타라고 할 수 있지?
음.
이거는 맛있다, 이거.
음.
응. 아빠.
뭐, 과자가 계속 나와.
음, 음.
응?
아빠, 근데 친구들이랑 산타 없대요.
음. 음.
있는데.
아,
응?
너무 달아.
음, 마가레트.
응? 음, 너무 달다.
음.
잘 살아서 먹냐? 나 안 되는구만.
응, 배불러, 이제.
응?
엄마 이것 봐.
이제 배불, 다 흘려요, 앞에.
안 먹어.
왜 이상하게 자꾸 먹어?
가르쳤다니까요.
또 왜 날 보는데? 나 한 적이 없잖아. 영상 돌려봐라. 지금 내가 뭐, 내가 뭘 만들어 먹었냐? 뭘 어떻게 했냐? 난 그냥 먹었어. 응?
왜 자꾸 집에서 자꾸 이상하게 먹는
맞지.
<laughs>
과자 파티 종료하겠습니다. 야, 박수. 오늘도 박수.
그냥 박수해.
자, 바로 먹고.
잠깐만. 뭐야?
박수도 잠깐만 해야 돼.
응? 박수 잠깐만 해야 돼. 자, 과자 파티를 종료하겠습니다. 자, 밀양에서 이제 다 놀고, 자, 가려고 하는데 차가 엄청 막히고 있습니다. 자, 다음 목적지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여기는 자, 티비씨 방송국 근처인데 저희들은 저희의 목적지는 수성못입니다. 오늘 수성 불빛 별빛 축제에 지금 한번 가보려고 캠핑카를 끌고 왔는데 가가지고 내리지는 못하고 그냥 버스로 돌아보기만 할 예정입니다. 자, 진행해 보겠습니다. 계속. 예.
수성못입니다. 여기서부터. 자,
수성물, 아, 수, 수성못. 해봐, 어땡.
응?
수성못.
스무, 스무.
와. 아, 그 안으로.
음, 음, 상화동산.
어, 내릴 수 있으면 좋은데.
오, 불, 불꽃놀이, 불꽃놀이, 불꽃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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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와, 불꽃놀이,
어, 연아야.
불꽃놀이.
창문 열어봐봐. 나의 엄청 예쁘다. 창문 열고 한번 봐봐. 창문 뭐 봐봐. 열지 말고. 어, 이거, 어이구, 참. 자리 없, 어이구, 아까운데.
자리가, 내릴 자리가 없어서.
아니, 이제는 어디 보내면 되는데.
엄마 예뻐.
응, 예뻐.
자, 오늘, 어, 어, 밀양에 다녀왔는데, 어, 이제 노지가 막혀 있어가지고 오늘은 금시당, 아, 금시교 다리 밑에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잘 놀다가 이제 복귀하는 길입니다. 자, 이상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인사.
알겠어요.
보여줘야지, 보여.
다시, 다시, 안녕히 계세요.
알았어요.
음, 어.
안녕히 계세요, 맞지? 빠이빠이.
빠이빠이.
어댕아, 빠이빠이. 하트, 사랑해. 그렇지. 뽀뽀.